대조 1구역이 우여곡절 끝에 일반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은평구 3대장 중에 가장 빠르게 진행되는 사업지입니다. 단지 주변으로 4개의 지하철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서울 지하철 3호선과 6호선이 환승역인 불광역, 연신내역, 6호선 역촌역, 구산역이 주변에 있고 트리플 역세권이며 대은초등학교를 낀 초품 대단지 아파트로 GTX-A노선 연신내역 이용이 가능하고, 이 노선을 이용하면은 그 삼성역까지 9분이면은 도착하고, 대조시장하고 그 NC백화점 도보로 이용이 가능한 상권이고, 인근의 성모병원과 고양 스타필드 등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 은평 샛길하고 그 평창터널, 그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선하고 그다음 불광 핵심파크 신설 등이 예상되어 있습니다. 대조 1구역 재개발 사업 개요입니다. 사업지가 은평구 대조동 88, 89번지 일대로 11만 1665제곱미터, 규모는 지하 4층에 지상 25층, 28개동, 건폐율이 24.83%, 용적률이 243.48%입니다. 총 세대수가 2451세대, 분양주택이 2083세대고 임대주택이 368세대입니다. 조합세대는 1586세대입니다. 시공사는 현대건설 힐스테이트 메디알레입니다. 대조 1구역 아파트 세대수는 총 2451세대인데 그 임대가 368세대입니다. 59제곱미터 이하가 892세대, 74제곱미터 561세대, 84제곱미터가 489세대, 114제곱미터가 48세대입니다. 여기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게 대조 1구역 일반 분양가 평균 예상입니다. 조합원 평균 분양가에서 115%, 이게 15% 증액된 금액으로 이제 일반 분양을 예상했었는데 이게 변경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이게 51제곱미터 20평 형대가 84세대고 59제곱미터 25평 형대가 311세대입니다. 그리고 74제곱미터가 88세대로 483세대가 일반 분양 물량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일반 분양가가 평당 2800에서 2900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59제곱미터가 7억 전후, 74제곱미터 이것이 8억 5천 전후 예상합니다. 34평형은 일반 분양이 없습니다. 조합원 분양가 추산액입니다. 조합원 분양가는 평균 1800에서 2000만원 그 분양 단가입니다. 25평형이 5억 150, 그 30평형이 5억 8,600만원대, 그리고 34평형이 6억 3천만원대, 45평형이 7억 9천만원대입니다. 그런데 시공사에서 공사비 인상을 요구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대조 1구역 비례율이 22년 7월 관리처분 변경 인가시에 보면은 91.9%로 직전 비례율보다 10% 정도 하락했습니다. 근데 비례율이 또 더 추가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현재 관리처분 변경 계획으로 보류지 14세대가 있고, 대조 1구역 조합원들은 25평형은 7층부터, 30평형은 4층부터, 33평형은 1층부터 조합원 분양을 합니다. 동호수 중 그 경합이 있을 경우에는 권리가액이 만원 순으로 분양이 되고, 권리가액이 동일한 경우에는 추첨에 의해서 결정합니다. 한국부동산원의 전산 추첨으로 동과 층, 호 위치가 결정되면은 조합원은 분양계획을 체결해야 하고, 추첨 결과에 대해서는 일체의 이의를 제기할 수가 없습니다. 대조 1구역 재개발 추진 현황입니다. 조합 설립인가가 2011년 12월에, 사업시행인가가 2017년 1월에 났습니다. 2019년 5월 23일에 관리처분인가가 났고, 2021년 6월 18일 관리처분 변경총회를 통과 후에 착공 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대조 1구역 공사비 증액과 조합과 조합원 갈등으로 조합장 해임과 1년간의 사업이 지연된 과정을 거친 다음에 2022년 7월에 두 번의 연이은 총회로 공사비 증액과 관리처분 변경총회가 통과됐습니다. 2022년 7월 29일 대조 1구역 조합과 시공사인 현대건설이 5,806억 규모의 공사 수주 계약을 체결했고 착공이 확정이 됐습니다. 대조 1구역 재개발 기존 가게 공사비가 평당 517만원이 됐습니다. 원래 현대건설에서 528만원을 공사비를 제시했는데 조합이 TV나 가전제품 등 그 풀 옵션을 포기하면서 517만원에 협의가 된 것입니다. 가격대 약정된 36개월이었는데 공사기간이 39개월로 늘어났습니다. 현재 착공돼 가지고 이제 공사 중단만 없다면은 2026년 1월 준공이 됩니다. 총 공사비가 2017년 계약 시에는 4,625억에서 증액된 5,086억 원으로 확장이 됐습니다. 아직까지 대조 1구역 조합원 분양 계약 및 동호수 추첨도 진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관리처분 변경 승인하면은 3개월 이내에 일반 분양을 하게끔 그 계약이 되어 있는데 2023년 하반기에서 24년 상반기에 동호수 추첨과 일반 분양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그 장담은 할 수가 없습니다. 일반 분양은 시공사에서도 빠르게 원하고 있습니다. 대조 1구역 재개발 비례율이 하향되어서 조합원 감정평가액이 대략 10에서 15% 정도 하향됨으로써 사실상 추가 부담금이 나왔습니다. 이주비 대출이 40% 무이자, 나머지 유이자 대출로 진행이 됐었는데 40% 무이자도 비례율 하향으로 인해서 유이자로 바뀌었습니다. 이게 이자를 내게 됐다는 거죠. 대조 1구역이 빵빵 100이었습니다. 잔금 때 전액 납부 조건이었는데 조합과 시공사와 처음부터 계약할 때부터 사업비에서 이사비를 대주는 형식으로 계약금 10, 중도금 30, 잔금 60%로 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제 조합에 관심이 없는 조합원들은 알지 못했죠. 대조 1구역 재개발 현재 그 진행 상황입니다. 대조 1구역 재개발이 22년 9월 공사가 착공해서 현재 토목공사가 활발하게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집행부는 그 조합장 및 임원 전원 직무 정지 중입니다. 2023년 3월 23일부터 법원에서 선정한 직무대행으로 박일규 변호사가 업무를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대조 1구역 카페에서 가져온 겁니다. 상세하게 표로 잘 정리되어 있어서 올립니다. 대조 1구역과 유사하다고 평가되는 두 곳, 이게 광명 2구역과 장위 4구역 총회 책자 내용을 참고해서 비교한 조합 관리비 총 비용 추산액을 보겠습니다. 한결같이 조합이 방만한 운영을 했습니다. 이걸 보면서 놀랐습니다. 조합의 돈을 물쓰듯이 쓰는구나. 자, 이 보시면은 대조 1구역이 2451가구입니다. 운영비를 보면은 100억이 넘어갑니다. 여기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법무비용이 140억입니다. 법무비용이 67억이다. 소송비용이 76억입니다. 그 다음에 기타 관리비가 180억입니다. 총해서 441억입니다. 우리하고 비슷한 광명 2구역이나 장위 4구역보다 2, 300억 관리비가 더 높게 사용이 됐습니다. 조합원님들이 항상 관심을 가지고 사업이 잘 진행될 수 있게끔 해야 됩니다. 조합원들의 피 같은 돈이 투자되어 있습니다. 본인 재산은 본인이 지켜야 합니다. 현재는 공사 중단 없이 빠른 입주가 답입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